휘리릭! 야채의 아삭함과 고소한 맛이 잘 어울려진 차돌 야채 말이찜을 만들었는데요. 차돌박이를 도마에 깔아 신선한 야채를 올려 돌돌 말아서 숙주 위에 얹어 쪄주기만 하면 맛있는 차돌 야채 말이찜. 그럼 휘리릭 알려드릴게요. 냉장 차돌박이를 준비해주세요. 차돌말이에 필요한 야채를 손질해 줄 건데요. 깻잎 밑부분을 잘라 준비해주고 팽이버섯은 밑둥을 크게 잘라 준비해주세요. 부추는 알맞은 크기로 잘라 준비해줍니다. 차돌박이를 깔고 깻잎을 얹어 부추를 올리고 팽이버섯을 얹어 돌돌 말아주세요. 이제 반복으로 계속 말아줍니다. 찜기 냄비에 물을 넣고 끓여주세요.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면 깨끗이 씻은 숙주나물을 듬뿍 깔아주고 아까 남은 팽이버섯도 깔아주었습니다. 그 위에 차돌 야채말이를 올려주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찌는 동안 소스를 만들어줄 건데요. 간장 2스푼, 설탕 1스푼, 올리고당 1스푼, 연겨자 1스푼, 식초 1스푼, 깨 1스푼을 넣고 휘리릭 저어주세요. 그리고 5분 후에 뚜껑을 열어주면 야채의 아삭함과 고소한 맛이 잘 어울려진 차돌박이 야채찜 완성! 소스에 찍어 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